청소년과 청년들이 좋아하는 컨텐츠로 자유와 북한 인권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었던 현장을 소개합니다. 가을이 깊어지던 지난 11월 서울 청계광장에 컨테이너가 놓였습니다. 통일부가 지원하는 방탈출 게임 Denbaram 마파람입니다. Denbaram Maparam 행사는 북쪽과 남쪽에서 부는 바람이란 뜻인데요. 인천에서 시작해 대구와 부산을 거쳐 서울에서도 진행됐습니다. 남과 북이 마음을 모아 함께 자유와 인권의 바람을 보낸다는 의미를 담은 이 행사는 950여 명의 시민들이 체험했는데요.
사실 인권이란 거는 인류 보편 가치로서 매우 중요한 문제고, 특히 북한 인권 같은 경우는 매년 유엔에서 북한 인권 결의안을 채택할 만큼 매우 중요한 사안이기 때문에 저희가 올해 그것을 이제 시민단체들과 같이 더 그런 활동을 조금 증진하고자 이런 사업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덴바람 마파람은 6개의 공간으로 이뤄져 있습니다.
모두 주목! 판결한다. 죄인은 남조선 영화를 밀수하여 몰래 복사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팔아먹은 죄로 사형에 처한다. 이 죄인의 모습을 똑똑히 보고 절대로 죄를 짓지 말라.
북한의 한 공터에서 주민이 처벌당하는 모습이 방탈출 게임의 시작을 알리는데요. 범죄 행위로 규정하고 있는 여러 벽보들도 실감나게 재현해놨습니다. 방탈출 게임은 평양에 사는 향이라는 가상인물의 가족 이야기로 만들어졌습니다. 향이는 충격적인 어떤 날의 기억을 남몰래 일기장에 옮겨놨는데요.
간부들과 안전원, 보위원들은 다 보는데 그들은 가만 놔두고 힘없는 우리 같은 사람들만 죽이고 지 눈 가지고 보고픈 것도 보지 못하고 하고 싶은 말도 못하는 이런 세상에 무슨 희망이 있어. 여기 이 나라는 더 이상 희망이 없어. 더 이상 희망이 없어. <laughs>
그날 이후 아버지가 당을 비판하는 말을 하면서 향이네 가족은 무산으로 쫓겨나게 됩니다. 이후 향이 아버지는 노동교화소에 수감되고 향이와 어머니는 탈북을 결심하는데요. 탈북 과정에서 겪는 인권 침해 사례를 방탈출 게임을 통해 알아갈 수 있습니다.
사전에 이제 탈북민들을 만나서 저희가 기본적인 스토리라인을 구성하고 이거에 대한 검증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래서 모든 탈북민께서 다양한 탈북 과정을 가지고 계시기는 하지만 그나마 그래도 보편적이라고 볼 수 있는 이야기를 저희가 조금 추려서 방탈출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온라인 홈페이지를 통해 사전 예약을 하고 이용할 수 있었는데요.
향이?
방탈출 마지막 공간에서는 북한 주민이 처한 삶과 인권 문제를 담은 북한 인권 보고서를 볼 수 있습니다.
평소에는 교육을 받지 않으면 북한에서 일어나는 그런 인권 탄압의 실체를 많이 알 수가 없는데 방탈출을 통해서라도 그거를 어느 정도 조금은 체험을 해볼 수 있었고 정말 실제로 얼마나 사람들이 공포에 매일 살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정말 피부로 느낄 수가 있어서 되게 신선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영화 같은 것을 이제 봤다고 해서 말도 안 되는 이 이유로 법을 적용시켜서 총살을 했다는 게 정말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이 탈북민 분들이 어떻게 해서 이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들어왔는지 이런 것들을 제가 직접 그것을 경험해 본 것은 아니지만 방탈출 게임으로나마 이렇게 경험을 해본 바로 굉장히 힘들게 우리나라에 정착하신 만큼 탈북민 분들이 좀 잘 사셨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북한 인권을 조금이나마 느껴볼 수 있는 방탈출 게임 Denbaram Maparam. 게임의 이름처럼 남과 북의 모든 사람들에게 따뜻한 자유와 인권의 바람이 불기를 바랍니다.